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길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런 실수도 하네요. 삼백오십 장 찬송가 삼백오십 장 찬송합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옷은 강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아, 요즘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들이나 아니면 뭐 정치인들을 향해서 사람들이 뭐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치면서 어, 뭐 응원을 하죠. 그런데 그런 피켓 안에 어, 문구들이 참 요즘엔 참 다양한데요. 어, 그런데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연예인들을 응원할 때도 그렇죠. 꽃길만 걸으소서. 아, 이런 말이 있어요.
참 아름다운 말 같습니다. 꽃길처럼 그 모든 이 걸음들을, 걸음이 화려하고 향기롭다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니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꽃길만 걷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말, 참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그 사랑이 너무나 잘 드러나는 말 같습니다. 우리 윗세대 아버지들도 이런 비슷한 말로 어, 프로포즈를 했죠. 어떻게요? 아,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주게 하면서 어, 상대방을 좀 안락하게 평안하게 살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그게 참 쉽지가 않죠. 현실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이 고생할 수밖에 없도록 하게 하는 것, 꽃길을 가지 못하게 하는 것, 그리고 또 손에 물을 묻히게 해야 되는 것, 그건 현실이겠죠. 하지만 여전히 사랑하는 사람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늘 꽃길만 걷게 해주게, 주고 싶어하는 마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의 그 마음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요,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삼십팔 절에서는요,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와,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 라고 합니다. 이 꽃길이 아니라요, 그 죽음의 길이잖아요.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사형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는 그 현장까지 똑같이 그 사형틀 들고 예수님을 따라오라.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 예수님에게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오늘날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 모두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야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따를 때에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진다는 이 말, 이거는 죽을 각오하라는 말이죠. 물론 오늘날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사람들이 우리를 죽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복음 때문에 사람들에게 죽을 만큼 미움과 놀림을 받기도 해야 하고요. 때로는 죽을 만큼, 아니 죽기보다 더 힘든 만큼 고난을 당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아, 때로는 나의 직장의 동료가, 때로는 나의 가족들이 나를 이렇게 죽기까지 몰아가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가 이 복음을 붙들고요, 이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을 당당히 받아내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참 이상합니다. 사람, 사랑하는 사람에게 꽃길만 걷게 해주고 또 물에 손 한 방울 묻히지 않게 해주고 싶어 하는 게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당연할 것인데, 정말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한테는 이런 요구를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참 더 이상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께서도 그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에게 꽃길만 걷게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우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방법을 선택하셨습니까? 그냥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처음부터 영광 중에 하늘에서 쫙 내려오셔가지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 앞에 쫙 영광스럽게 보여주시고 세상의 왕으로 등극하셔서 그들을 통치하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아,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고 영화를 주시고 잘 되는 것을 주시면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예수님은 사람이 되셔서 그것도 아시, 아기로 오셔서 다 자랄 때까지 어머니 아버지 섬기고요, 또 종으로 오셔서 낮고 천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기까지 하셨던 것입니까? 여기 그 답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왕이 되시기 이전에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 그것이 진정한 왕이 되는 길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꽃길만 걷도록 하지 않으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우리들 죄인들은 그 죄를 담당할 존재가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십자가의 길을 허락하신 것과 똑같은 이유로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십자가의 길을 걸으라 라고 하십니다. 왜냐? 오늘 우리 본문의 상황과 똑같이 여전히 이 세상에는 죄인들이 많이 있고 또 여전히 그들에게는 복음을 전파해야 되고요. 또한 그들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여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을, 사랑을 몸소 보여주는 과정이 또한 십자가의 고통과도 같은 것이죠. 우리도 복음을 증거할 의무가 없다면 이렇게 고통스럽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참잖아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하지 않잖아요.
자, 이렇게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이웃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낮아지시고 어떻게 죽으셨는지, 그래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대신 지셨는지를 직접 몸으로 보여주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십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이요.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말씀은 바로 이 땅에서는 예수님을 위해 목숨을 잃어야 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천국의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꽃길이 어디에 있다고요? 천국에 있다고요. 이 땅에는 꽃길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비록 십자가의 길을 걷지만 그렇게 이 땅에서 가시밭길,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들은 천국의 꽃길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 예비된 그 꽃길을 위해서 오늘 십자가의 가시밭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것은 오늘 말씀에는 없는 이야기지만 십자가를 지고 그 고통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이 어떠한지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 이렇게까지 사랑하셨구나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는 것만큼 알고요, 모르는 것은 절대 모르는 존재들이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얼마나 알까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죠. 이 사랑을 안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만큼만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삶 속에서 지는 십자가를 통해서 고통을 당하고 마음이 슬프고 괴로울 때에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 그 영혼을 향한 안타까움을 느낄 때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런 고통을 당하시고 나 때문에 이렇게 슬프셨고 나 때문에 이렇게 안타까움을 느끼셨겠구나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이 가시밭길을 다 지나고 난 이후에 우리에게 예비된 꽃길이 있을 것을 믿으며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며 이후 우리에게 주어질 생명의 면류관을 모두 다 받아 누리시는 사랑하는 백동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에게 가시밭길을 허락하셨고 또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 가시밭길, 십자가의 길을 걸으라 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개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온 인류 모든 사람들, 예수님의 이 구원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 때문에 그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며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으로 우리가 가는 길이 죽음의 길, 정말 가시밭 길이라도 그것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의 화려한 꽃길을 소망합니다. 그때까지 참고 견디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이 연약하여서 또 병석에 누워 계시는 많은 환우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연약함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주시고, 이들이 연약해서 몸져 있는 동안에도 주님 더 가까워지는 그런 영혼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속히 일어나 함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가 또 활개를 치고 있는데 이 모든 참 염려스러운 부분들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회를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코로나로 참 많은 고민과 또 육체적인 어려움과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지만 모든 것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겨나가는 것을 경험하는 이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기도하며 더 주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